아가의 길, 풀리발의 키를 재며 걷는 아가는 멍멍이가 오면은 풀 뒤에 숨고 야옹이가 오면은 풀 아래 숨고 이슬방울 또르르 눈동자 크게 저 너머 넓은 길을 살펴봅니다. 안녕하세요. 행복한 엄마 건강한 아기 진행자 박주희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청취자 여러분들을 만났는데요. 청취자분들이 너무 그리웠습니다. 더운 날씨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엄마의 뱃속에 있는 태아기 때 가장 먼저 발달하고 오감 중에서 가장 많이 발달하는 것도 청각이라고 합니다. 태담, 태교음악, 태교동화 등의 태아의 청각을 자극하는 태교를 임산부들이 정말 많이 하시는데요. 임신 4개월부터는 외부에서 들리는 소리도 인식을 잘하고 그 소리로 감정적 변화를 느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오늘은 그래서 음악 태교를 준비해봤습니다. 특별한 분을 게스트로 초대했는데요. <laughs> 네, 현재 목원대학교 음대에 재학 중이시고 각종 음악 활동도 활발히 하시는 우민서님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행복하게 음악 활동하고 있는 우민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민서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민서님은 언제부터 음악을 접하게 되셨나요?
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엄마와 함께 여러 공연들을 많이 보러 다녔어요. 저도 저를 잘 모르는 꼬꼬마 시절 때부터 엄마는 저의 성향을 다 파악하셨던 것 같아요. 이제 클래식부터 뮤지컬, 뭐 발레, 국악 등등 여러 다양한 장르들을 직접 보고 느끼고 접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음악을 사랑하게 됐어요. 무엇보다 이제 엄마와 함께 기차를 타고 버스를 타고 그 공연을 보러 가는 그 과정들이 소소하고 행복한 추억으로 소중하게 이제 남아있기 때문에 더욱더 무대라는 곳에 거리낌 없이 다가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어렸을 때부터 정말 다양한 장르를 많이 접하게 되셨군요.
네.
네, 아주 작은 <laughs> 꼬마가 엄마 손을 잡고 기차를 타고 버스를 타고 가는 그 장면들이 그림처럼 이렇게 그려지네요.
네.
네, 민서님에게 음악은 어떤 걸까요?
네. 음악을 또 한마디로 정의하기가 <laughs> 굉장히 어렵지만 저에게 음악은 소중한 단짝 친구인 것 같습니다. 이제 음악을 저는 항상 곁에 두고 있잖아요. 전공이라는 것을 하게 되면서 거의 24시간 계속 붙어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지겹지 않아요. 늘 새로운 즐거움을 주죠. 그래서 단짝 친구라고 하면 언제 봐도 친근하고 또 너무 잘 맞아서 웃음이 저절로 나잖아요. 그런 것처럼 음악과 저의 관계도 그런 관계인 것 같습니다. 너무 좋고 재밌고 어쩔 때는 위로를 해주기도 하고 또 어쩔 때는 감동을 주기도 하고 또 어쩔 때는 너무너무 밉고 싫어서 제가 삐져 있을 때도 있어요. 그리고 관계가 더 깊어질수록 더 아리송해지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단짝 친구끼리는 이 눈빛만 봐도 알잖아요. 아무리 싸우고 미워도 하루만 지나면 금세 이제 말하지 않아도 저절로 풀려서 팔짱 끼고 다니는 것처럼 제가 꼬부랑 할머니가 될 때까지 함께 할 소중한 친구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음악은 민서님에게 소중한 친구 같은 그런 존재군요.
네.
네, 그럼 첫 곡 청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곡인지 소개 부탁드려요.
네, 첫 번째로 준비한 곡은 달리기라는 곡입니다.
네, 이 곡을 선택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네, 우리 모두가 어디론가를 향해서 이제 달려가고 있잖아요. 끝을 알 수도 없고 불안하기도 한 그 과정 속에서 지쳐있는 모든 청춘들에게 위로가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준비해봤습니다.
네, 그러면 민서님이 불러주시는 달리기 들어보겠습니다.
<laughs> 지겨운가요? 힘든가요? 숨이 턱까지 찼나요? 할 수 없죠. 어차피 시작해버린 것을. 쏟아지는 햇살 속에 입이 바싹 말라와도 할 수 없죠. 창피하게 멈춰설 순 없으니 단 한 가지 약속은 틀림없이 끝이 있다는 것. 끝난 뒤엔 지겨울 만큼 오랫동안 쉴 수 있다는 것. 쏟아지는 햇살 속에 입이 바싹 말라와도 할 수 없죠. 창피하게 멈춰설 순 없으니 이유도 없이 가끔은 눈물 나게 억울하겠죠. 1등 아닌 보통들에게 박수조차 남의 일인 걸. 단 한 가지 약속은 틀림없이 끝이 있다는 것. 끝난 뒤엔 지겨울 만큼 오랫동안 쉴 수 있다는 것.
와.
<laughs>
<laughs> 소리가 정말 예쁘네요. 네.
감사합니다.
이 방송을 듣고 계실 산모님들이 정말 행복하실 것 같아요.
<laughs>
네. 민서님이 음악의 재능을 보이게 된 건 태교나 어린 시절 환경에 영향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어릴 적 얘기를 좀 더 해주실까요?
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희 어머니가 저를 좀 발견해 주신 <laughs> 케이스예요. 이제 제가 MBTI가 I거든요. 근데 어렸을 때는 더 극심한 I였어요. 이제 보면 엄마 뒤에 꼭 이렇게 숨어있는 아이들 있잖아요. 그 친구들 중에 한 명이 저였는데 이제 소심하고 낯가림도 심하고 자신감도 없어서 이제 조용한 성격은 아니었지만 이렇게 막 나서는 성격이 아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런 제가 노래를 부를 때 조금 달라졌었나 봐요. 그래서 이제 그런 소심한 아이한테 그 이제 재능을 발견해 주신 거죠. 그래서 엄마의 권유로 동요를 시작하게 되면서 음악을 시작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너무 터무니없고 허황된 얘기라도 이제 엄마 아빠가 저희 얘기를 너무 잘 들어주시고 아낌없이 지원을 해주신 덕에 지금까지 음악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laughs>
와, 민서님이 부모님을 굉장히 잘 만나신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laughs>
네. 엄마 뱃속에 있는 10달, 그리고 그 사람이 자라는 환경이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정말 음악적인 재능을 가지기에 좋은 환경이셨군요.
네.
부모님께 참 감사가 되실 것 같은데요.
네.
이참에 부모님께 영상편지 보내보시면 어떨까요?
<laughs> 네.
<laughs> 제가 음악 깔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asps> 네. 카메라 보고 하면 네.
네네.
네. 제가 유일하게 어리광 부릴 수 있는 우리 엄마 아빠 늘 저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슬프지만 저는 앞으로도 이렇게 철이 없는 딸일 것 같아요. 번듯한 직장을 다니기보다는 이렇게 낭만을 쫓아서 바쁘게 실속 없이 살 것 같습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이제 우리 엄마 아빠 생신 때마다 이제 옷 한 벌 해드릴 돈이 없어서 계속 그 맛이 없는 미역국으로 때우는데 <laughs> 그 미역국마저도 맛있게 드셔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제 저는 엄마 아빠한테 받은 사랑만큼 꼭 성공할 거니까 꼭 지켜봐 주시고요. 지금 저는 이제 엄마 아빠의 딸이라서 너무 행복합니다. 지금 앞으로도 이렇게 지금처럼 행복하게 귀엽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사랑합니다. 아빠 제철회 빨리 먹으러 가요. <laughs> 네.
와, 제가 다 울컥하네요.
<laughs>
<laughs> 민서님 부모님은 세상에서 민서님이 끓여주는 미역국이 제일 맛있지 않을까 싶네요. 네, 아버님이 또 회를 좋아하시는군요.
네. <laughs>
<laughs> 네, 그럼 두 번째 곡 청해 듣겠습니다.
네.
어떤 곡인지 소개 부탁드려요.
네, 두 번째 곡으로는 뮤지컬 넘버를 준비했는데요. 뮤지컬 피맛골 연가의 당신에게로라는 곡입니다. 극중 홍랑이라는 여인이 원하지 않는 혼인을 하기 전에 사랑하는 연인을 생각하면서 부르는 애절한 노래입니다. 홍랑이 되어서 한번 열심히 불러보겠습니다.
네, 이 곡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 곡인데요.
<laughs>
민서님이 뮤지컬 활동도 많이 하고 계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많이 기대가 되고요.
네.
민서님이 불러주시는 당신에게로 곡 들어보겠습니다.
원삼저고리 열두 폭 치마 떨리는 족두리 수줍은 연지도 모두 당신만을 위한 것 머리부터 발끝까지 춤추는 새들과 함께 만발한 꽃들과 함께 나 지금 당신에게 가고 있어요. 기다리는 당신 곁으로. 얼마나 반가울까 우리 다시 만나면 얼마나 좋을까요. 우리 다시 만나면 우리 다시 만나면 쉬지 말아요. 눈치 보지 말아요. 우리 다시 만나면.
춤추는 새들과 함께 만발한 꽃들과 함께 나 지금 당신에게 가고 있어요. 기다리는 당신 곁으로. 네.
와. <laughs> 곡이 너무 슬프고 애절한데요.
네. <laughs>
네. 제가 오늘 너무 행복합니다. <laughs> 민서님이 아직 결혼하기 이른 나이인 것 같긴 하지만 요즘은 결혼 적령기가 딱히 없는 것 같아요. 평균 출산이 33세가 넘긴 하지만 출산도 20대 초반부터 40대 중반까지 다양하게 출산을 하시더라고요.
네.
나중에 <laughs> 결혼을 하고 아기를 낳게 된다면 어떤 아이로 키우고 싶으신가요?
어.
질문이 <laughs> 너무 어려운가요?
<laughs> 네. 아직 결혼과 출산에 대해서 이렇게 깊게 생각해 본 적은 없지만, 만약에 제가 아이를 낳게 된다면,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만 자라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꿈이 있는 아이로 키우고 싶어요. 제가 크리스천인데요. 이제 제가 저의 그런 악한 모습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절대 이제 아이를 키울 때 하나님을 놓지 않기로 저 혼자 이렇게 약속을 했어요. 이제 아이를 키우다 보면은 되게 화나는 일이 많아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이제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저는 그런 화나는 모습을 아이에게 보여주지 않기로 이렇게 다짐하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네. <laughs> 아이를 낳고 키우는 것이 물론 쉬운 건 아니지만 세상에서 또한 가장 행복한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
민서님은 굉장히 잘하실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민서님처럼 음악을 하고 싶다면 어떨까요?
저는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정말 적극적으로 지원해주고 이렇게 응원해줄 것 같습니다. 이제 제 주변만 봐도, 제 친구들만 봐도 아직까지도 꿈이 없어서 이렇게 고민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저는 이제 저희 아이가 꿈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게 또 이제 삶의 원동력이 되고 희망이 되니까요. 그리고 이제 가끔 저는 지금도 저희 아이와 함께, 저의 미래 아이와 함께 이제 노래 부르는, 같이 노래를 부르는 상상을 하곤 합니다. 네.
와.
<laughs>
<laughs> 꿈이 있는 엄마이기 때문에 민서님 아이 또한 꿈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 <laughs>
그리고 엄마가 재능이 뛰어나기 때문에 아이도 음악적인 재능을 많이 가지고 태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네. 네. 네, 네.
네, 그럼 세 번째 곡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어떤 곡인가요?
네, 마지막 곡으로는 너는 꽃이야 라는 곡을 준비했습니다. 가사가 정말 예쁘고 신나서 가져와 봤어요. 세상에서 가장 예쁜 여러분들에게 들려주고 싶은 곡입니다.
네, 세상에서 가장 예쁜 여러분들, 너는 꽃이야 곡 듣겠습니다.
가만히 바라만 보아도 너무 예뻐 웃음이 나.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너의 하얀 미소. 하나님께서 너무 기쁘시대. 하나님께서 너무 좋으시대. 너의 손을 잡고 나의 손을 잡고 함께 걷고 싶으시대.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그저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야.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매일매일 예쁜 너야. 가만히 바라만 보아도 너무 예뻐 웃음이 나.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너의 하얀 미소. 하나님께서 너무 기쁘시대. 하나님께서 너무 좋으시대. 나의 손을 잡고 너의 손을 잡고 함께 걷고 싶으시대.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그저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야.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매일매일 예쁜 너야. 너는 자유해, 널 기대해. 너무나 귀하고 너무나 사랑해. 너를 축복해, 늘 기도해. 오늘도 내일도 사랑해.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그저 반짝반짝 빛나는 별이야. 너는 꽃이야, 햇살이야, 매일매일 예쁜 너야. 너는 자유해, 널 기대해. 너무나 귀하고 너무나 사랑해. 너를 축복해, 널 기도해. 오늘도 내일도 사랑해.
와, 가사가 너무 예쁜데요?
아, 그쵸.
네.
네.
민서님의 노래를 듣고 있으면 마치 한 편의 뮤지컬 공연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악 태교는 태아의 뇌를 자극하고 인지 발달 향상을 시켜주는데요. 태교 음악을 한 엄마에게서 태어난 아기들이 더 안정적이고 인지 능력도 더 뛰어나다고 합니다. 마지막 질문일 것 같은데요. 민서님 마지막으로 올해 계획이나 목표 이루고 싶은 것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제가 아직 대학교 학부생이어서요. 이제 곧 졸업을 앞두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는 성악 전공인데 성악과에서는 졸업 연주라는 거를 또 해요. 그 졸업 연주를 무사히 잘 마치는 것이 저의 올해 목표입니다.
아, 네. 지금 4학년이시군요.
네. 네.
네. 졸업 연주 너무 잘하실 것 같고요.
감사합니다.
목소리가 뮤지컬 공연하시기에 너무 아름다운 소리인 것 같아요.
<laughs> 네, 이것저것 음악이라면 다 해보고 있습니다.
<laughs>
<laughs>
네. 민서님의 올해 목표를 꼭 잘 이루시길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칠 시간인데요. 민서님 청취자들에게 마지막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정말 뜻깊고 너무 재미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제 노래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오늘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한밭FM 행복한 엄마 건강한 아기 93.7MHz에서 청취하실 수 있고 너튜브로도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곡은 김동률의 감사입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박주희였습니다.
눈부신 햇살이 오늘도 나를 감싸며 살아있음을 그대에게 난 감사해요. 부족한 내 마음이 누구에게 힘이 될 줄은 그것만으로 그대에게 난 감사해요.
그 누구에게도 내 사람이란 게 부끄럽지 않게 날 사랑할게요. 단 한순간에도 나의 사람이란 걸 후회하지 않도록 그댈 사랑할게요. 이제야 나 태어나 그 이유를 알 것만 같아요. 그대를 만나 죽도록 사랑하는 게 누군가 주신 나의 행복이죠. 그 어디에서도 나의 사람인 걸 잊을 수 없도록 늘 함께 할게요. 단 한순간에도 나의 사랑이란 걸 아파하지 않도록 그댈 사랑할게요. 이제야 나 태어나 그 이유를 알 것만 같아요. 그대를 만나 죽도록 사랑하는 게 누군가 주신 내 삶의 이유라면 더 이상 나에게 그 무엇도 바랄 게 없어. 지금처럼만 서로를 사랑하는 게 누군가 주신 나의 행복이죠. 누군가 주신 나의 행복이죠.